자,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암호화 보안하니까 너무 힘들죠? 힘들죠? 그 다음에 뭐 은행이라든가 이런 거에 종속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블록체인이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암호화를 통해서 그 안에 정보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이 나온 배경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이걸 가지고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블록체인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뭐 여러 가지 그 암호화 화폐 코인 있죠. 비트코인. 그죠? 그 가상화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화폐 가치가 있는 게 아니고요. 원래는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서로 암호화 기술인데 아까 전에 얘기했죠. 은행, 우리가 너랑 나랑 거래를 하는데 내가 돈을 주고받는 거래를 어딘가 누군가가 제3자가 인증을 해줘야 되잖아요. 내가 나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인지. 그죠? 그래서 그 중간에 뭐가 있냐면 은행이 있거나 아니면 공인인증서 기관들이 있었던 거죠. 그죠? 그래서 그 공인인증서 기관들에서 은행이 그 역할을 대신해 준 거죠. 그래서 인증을 해준 겁니다. 너는 이상철이 맞아. 너는 홍길동이 맞아. 너는 저기 뭐죠? 지마켓이 맞아. 이렇게 인증을 해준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 하고 거래도 할 수 있게 되니까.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하게 되면 수수료를 빼가는 거죠. 수수료를 빼가고 만약에 거기서 문제가 생기면 한번 털리면 난리 나죠. 옛날에 농협은행이 한번 털렸잖아요. 난리 났잖아요. 그죠? 그렇게 한번 중앙에서 털려버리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완하는 방법으로 블록체인이라 그래서 체인입니다. 내가 처음에 5만 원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내가 돈을 줘요. 그럼 그 거래가 기록이 돼요. 그럼 이 사람이 그 돈을 받아서 제3자한테 또 거래를 해요. 그러면 내가 준 거래에 또 거래가 누적이 돼요. 그렇게 해서 블럭으로 내가 만든 처음에 블럭이 계속 체인 형태로 해가지고 계속 쌓이는 겁니다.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같이 하다 보니까 누가 한 군데서 관리하는 게 아니고 여러 명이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픈이 되면 내 거래는 내가 다 볼 수가 있어요. 그걸 통해서 하다 보면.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은행이 이제 끼일 필요가 없는 거죠. 돈을 나하고 이 사람하고만 거래하는 거예요. 내가 돈을 만들어서 처음에는 누군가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거래를 하는 건데, 그래서 은행이 필요한 은행 수수료가 필요 없고요. 보안이랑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결이 되고, 물론 그 안에 암호화 기술이 있습니다. 당연히.
암호화 기술을 통해서 그거를 해킹을 못하게 다 만들어 놓는 장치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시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비트코인이에요. 비트코인이 원래 블록체인이라는 이런 좋은 암호화 기법이 있어서 이걸 우리 활용합시다. 그런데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라고 사례를 하나 들어놓은 건데 이제 사람들은 다 빼고 블록체인을 빼고 비트코인만 알고 있죠. 근데 비트코인이 그게 화폐가 아니고요. 그 안에 거래 장치가 있는 거예요, 원래는. 그걸 가지고 서로 거래를 하는 거래 장부 거래예요. 이게 어디 쓰이냐면은 화폐에 쓰이는 게 아니고요. 저럴 때 쓰입니다. 여러분들 네덜란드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집에서 저걸 만들어요. 전기를 만들어요. 그럼 내가 만든 전기를 제 3자한테 팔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쓰는 게 이런 비트코인 암호화 기술을 이용해서 내가 전기를 만들어가지고 이 사람한테 100원어치 팔았다. 그러면 그 판 거를 가지고 그 사람이 나한테 돈을 주고 그 거래를 또 다른 사람한테 또 판, 이런 거래 방식을 코인, 그러니까 체인처럼 관리하고 그거를 중앙 통제가 아니고 여러 사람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자기 장부는 자기가 관리하면서 서로 그러니까 뭐냐면 그 뭐죠? 해킹해서 그 돈을 이제 뻥튀기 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장치를 쓴 게 비트코인, 뭐죠? 갑자기 블록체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3의 저기 뭐냐면은 우리 인증서 방식 이외에 새로운 방식의 암호화 방식으로 대두되고 있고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 쓸 수 있는 암호화 방식으로 이제 각광받고 있는 게 블록체인이에요. 그래서 블록체인을 가지고 이제 하겠다. 정부에서도 그걸 가지고 이제 인증서 암호 대신에 저런 걸 쓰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은행도 이제 저쪽으로 같이 동참해서 은행도 블록체인으로 이제 자기네들이 하려고 지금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블록체인이에요. 이게 이제 인증서 암호화부터 시작해서 나온 그 개념이에요. 암호화서 공인인증서로 가서 쓰다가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이제, 비트코인이란다. 저기 블록체인 쪽으로 이제 연동돼서 이제 같이 가는 방향이 요즘 나오는 이제 암호화 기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1시부터 시험이니까 1시까지 와서 시험 준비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